여기는 서구이재라는 고개고요. 팔공산을 가려고 왔습니다. 주차장이 꽤 넓고요. 이렇게 주차장이 넓고요. 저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등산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날씨는 지금 좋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거기 있네 오늘.
팔공산까지 2.54km인데요. 헬기장까지는 한 2100 정도 됩니다. 이 초반에가 좀 가파르고요. 저 능선만 가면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눈산행 가겠다고 북설악을 갔는데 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눈 찾아서 전라북도 장수까지 왔습니다. 역시 여기 오니까 여기 눈이 있어요. 아, 금년 들어 처음 밟아보는 눈입니다. 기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너무 맑아요. 너무 좋아요. 10분도 안 돼가지고 능선에 올라섰습니다. 저 와룡산, 와룡 휴양림 오기치 가는 쪽이고, 오른쪽은 왼쪽으로 이제 팔공산 가는 겁니다. 지난주만 해도 무릎까지 다 눈이 빠지던데, 날씨가 푹하니까 많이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눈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가는데 이게 딱 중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눈이 좀 많이 남아있네요. 응달진 곳이라. 아, 여기는 철계단도 해놨네.
아, 하늘 좋다. 구름 흘러간 거 보세요. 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다 보니까 구름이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다. 아, 이제 1.7km 왔고요. 이제 800m 남았는데 헬기장까지는 이제 한 500m 남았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헬기장이에요. 여기는 눈이 제법 많아요. 이거 보세요. 눈이 많습니다, 여기는. 근데 바람이 상당히 강하게 불어요. 아침까지만 해도 상고대가 피었었나 봐요. 이 상고대 떨어져 가지고 쌓인 거 보세요. 지금도 조금 나와 있는 것들이 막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 떨어지고 있어요. 내일 아침에도 상고대가 생겼으면 좋을 것 같은데 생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단체 산행을 하다 보니까 배낭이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공용 쉘터까지 다 챙겨오다 보니까 오늘 또 30km 메고 나왔습니다. 코스는 어렵지 않은 코스인데 그래도 배낭이 워낙 무겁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바람이 불고 추우니까 입이 발음이 잘 안 나오네요. 해발 1000m 정도 올라오니까 상고대가 살짝 피어 있어요. 이 화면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얇게 상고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아, 사이트 도착했고요. 여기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뭐 몇십 동 칠 수 있어요, 텐트를. 지금 오늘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멀리 보이는 곳이 덕유산이에요. 덕유산이고요. 구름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저쪽에가 지금 지리산입니다. 지리산.
어, 아, 좋다.
일로에서 계속 쭉 내려가면 저 밑에 이제 대미샘이 있고요. 섬진강 발원지죠. 눈이 이게 지난주에 많은 백패커들이 와가지고 텐트를 많이 쳐가지고 다 다져졌어요. 눈이 지금 한참 쌓여 있는데 다 다져져 가지고 텐트 치기 아주 좋습니다.
<laughs> 누가 이게 사랑이라고 해놨네, 하트로. 저기가 정상입니다. 저기 정상인데요. 정상에도 텐트를 많이 칠 수 있어요. 한 10동까지는 칠 수 있습니다.
이제 12시 반밖에 안 됐어.
지금 1시간 20분 딱 소요됐어요. 여기까지 온지. 여기 보세요. 상고대가 조금씩 보이죠? 이게 화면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상고대 살짝 있어요. 사이트는 이렇게 구축을 했고요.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기 정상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는 눈이 녹으면서 고드름 생긴 거 보세요. 진짜. <laughs> 예. 정상에 올라왔고요. 저쪽에 이제 데미샘 쪽 섬진강 발원지가 있는 데미샘 쪽이고요. 아, 저 빛내림 있는 쪽, 저 뒤쪽으로
이게 치기 싫은 게 내부탱이 해놓고 위에다가 박아놓으면 되니까.
지리산이, 저기는 지리산 쪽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이 남쪽이에요. 이쪽이 남쪽.
근데 이게 너무 물이 딱 좋네. 아, 바닥까지 내릴 수 있으면.
여기는 통신탑이 있어가지고 조망이 좀 그래요. 저 덕유산 쪽에 조망이 이게 가려요.
아니, 요게 새 거는 52만 원이었나?
우와, 그렇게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어요 이게.
올라리.
저 40만 원 초반에 샀는데 지금 보니까 또
이게 팔공산 정상 1151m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이게 제 구독자님을 만났네요.
예,
부산에서 오셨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일몰이 시작됐는데 갑자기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런 모습이 더 이쁘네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완전 캠핑장이 됐습니다. 꽉 찼어요. 이렇게 꽉 찼습니다. 이게. 근데 참 좋긴 좋아요, 이거.
문 한 짝이 좋지 않아요?
정말 좋다.
이거 불편해. 나 이거.
와, 구름 사이에서 이제 나왔어요.
짧은 다리를 길게 나오게.
진짜 아름답다.
다리가 얼마나 짧은지. 예뻐.
올 들어서, 아니 올 들어가 아니라 올겨울 들어서 최고의 일몰을 보고 있습니다.
선명하다. 그지?
포즈가 바로바로 나오지.
이 뭐야, 찍어야지 이거.
지금
유튜브에 다 올릴 거예요.
올려도 됩니다. 우리는 법적인 부분입니다.
<laughs>
채널 뭐예요?
풍천TV.
네?
풍천TV.
풍천?
법적인 부분.
저녁 잘 먹고요. 이제 자려고요. 시간이 좀 됐습니다. Good morning. 눈이 살짝 내렸어요. 살짝 내렸고요. 안개가 지금 꽉 껴 있습니다. 그래서 일출은 기대할 수가 없네요. 지금도 사람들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일찍 아침에 뭘 먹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고요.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이 와가지고 분간이 안 됩니다. 자, 하산합니다. 어제 올라올 때보다 확실히 눈이 많아졌어요. 눈이 많이 쌓여 있어요.
이거 가운데 깔판이 썩어서 부서질 것 같은데.
지금도 조금씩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급경사라 로프를 설치해 놨는데 지금도 눈이 계속 오고 있어요. 눈이 오니까 배낭에 이렇게 눈이 쌓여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갑니다. 이제 260m 남았습니다. 이제 능선 끝이고요. 능선에서 내려가면 됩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하산 완료했습니다. 올라갈 때는 1시간 20분 걸렸는데 내려올 때는 50분밖에 안 걸렸네요. 진짜 오랜만에 눈 속에서, 눈다운 눈 속에서 하룻밤 잘 쉬었다가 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눈산행을 기획하고 있는데 어디로 갈지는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 자, 차 위에도 눈이 쌓여 있네요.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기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